오늘은 대전광역시 27년에 현재까지 분양을 완료하고 입주가 확정된 아파트 15곳을 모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적정 수요량이라 여겨지는 7,300세대보다 2배 이상 많은 1만 7,000세대가량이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2027년 대전에는 2000년대 들어서 가장 많은 신축 아파트가 쏟아지는 한 해가 됩니다. 아직 분양을 준비 중인 곳들까지 있어서 현재보다 더 많은 물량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투자로는 대전은 절대 손떼면 안 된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많은 물량인데 현재 투자를 한다면 전세나 월세로 2년을 돌리게 되면 27년 입주가 쏟아지는 시기에 임대차 재계약이나 매도를 계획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전월세 시세가 받쳐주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나마 부동산 분위기가 살아나 큰 시세 하락이 없더라도 다른 지역 공급이 적어지는 곳에 투자하는 것이 더 현명해 보입니다. 물론 현 시점에서 부동산 투자를 계획하는 것 자체가 그다지 좋은 판단은 아닌 것으로 보이지만 대전광역시에는 특히나 실거주자를 제외하고 투자 목적의 아파트 매수는 고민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현재까지 입주가 확정된 아파트 단지들을 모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12월 17일 기준으로 제작되었음을 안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선화더와이즈입니다. 세대수는 851세대이고 입주는 27년 2월입니다. 22년 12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836명 모집에 총 147명이 접수하여 일반 분양 경쟁률은 0.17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대규모 미분양으로 인하여 현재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특별한 혜택은 제공하지 않고 1차 계약금 정액 제일부와 금리안심보장 제일부를 제공 중입니다. 프리미엄은 10월 마이너스 5,500만원, 11월 마이너스 6,093만원, 12월 마이너스 6,093만원으로 시세는 10월 대비 593만원 하락, 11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403동 4층 84A 타입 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4,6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4,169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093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2,676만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도마동에 위치한 도마포레나해모로입니다. 세대수는 818세대이고 입주는 27년 3월입니다. 도마 9구역에 새롭게 지어지는 도마포레나해모로는 23년 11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464명 모집에 464명이 접수하여 1대1의 일반 분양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소형 평수는 모두 미달되어 여전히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현재 계약금 500만원으로 입주 시점까지 추가 부담이 없는 조건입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현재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모집 공고상의 타입별 분양가와 발코니 확장비를 안내드리면 59A 타입 저층 3억 9,750만원에서 26층 이상 4억 6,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10만원, 59B 타입 저층 3억 9,800만원에서 26층 이상 4억 6,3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10만원, 74호 타입 26층 이상 5억 7,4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890만원, 74B 타입 26층 이상 5억 6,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890만원, 84타입 26층 이상 6억 4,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230만원, 101타입 3과 4층 7억 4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2,670만원입니다. 105동 4층 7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1,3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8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2,190만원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대덕구 읍내동에 위치한 쌍용 더 플래티넘 네이처입니다. 세대수는 745세대이고 입주는 27년 5월입니다. 대전 대덕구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로 24년 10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293세대 모집에 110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37대 1로 여전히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59A 타입 최저 3억 4,600만원에서 최고 3억 8,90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1,960만원입니다. 59B 타입 최저 3억 1,800만원에서 최고 3억 6,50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1,970만원입니다. 74타입은 최저 4억 3,300만원에서 최고 4억 5,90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2,430만원입니다. 84타입은 최저 4억 7,100만원에서 최고 5억 3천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2,720만원입니다. 최상층 다락방이 있는 매물은 차상층 분양가보다 3천만원 높은 수준입니다. 프리미엄은 10월 무피, 11월 마이너스 1,300만원, 12월 마이너스 1,200만원으로 시세는 10월 대비 1,200만원 하락, 11월 대비 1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9동 12층 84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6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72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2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2,120만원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가양동에 위치한 대전성 나무미린 뉴시티입니다. 세대수는 1213세대이고 입주는 27년 6월입니다.
24년 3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684세대 모집에 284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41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여전히 미분양으로 남아있고 1차 계약금 300만원, 중도금 무이자로 계약률을 높이기 위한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59타입은 최저 3억 3,440만원에서 최고 3억 822만원, 발코니 확장비 1,740만원입니다. 77타입은 최저 4억 6,990만원에서 최고 5억 4,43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1,940만원과 1,970만원입니다. 84타입은 최저 3억 6,584만원에서 최고 4억 1,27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2,210만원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가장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가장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1779세대이고 입주는 27년 6월입니다. 24년 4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097세대 모집에 1196명이 접수하여 1.09대 1을 기록하면서 일부 미분양되었습니다. 청약 당시에는 다소 높은 분양가로 청약 경쟁률이 그다지 높지는 않았지만 미계약분 선착순 모집을 약 4개월간 진행하면서 24년 9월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104동 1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6억 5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3,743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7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3,543만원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문화동에 위치한 문화자이 SK뷰입니다. 세대수는 1746세대이고 입주는 27년 8월입니다. 24년 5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052세대를 모집하였는데 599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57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여전히 미분양으로 남아있고 계약금 5%로 입주 시점까지 추가 부담 없이 초기 투자금을 줄여 계약률을 높이기 위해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59타입은 최저 4억 1,646만원에서 최고 4억 3,652만원, 발코니 확장비 1,720만원과 1,750만원입니다. 75타입은 최저 3억 6,682만원에서 최고 5억 3,587만원, 발코니 확장비 2,100만원입니다. 84타입은 최저 5억 6,890만원에서 최고 5억 9,978만원, 발코니 확장비 2,360만원에서 2,450만원입니다.
프리미엄은 10월 마이너스 1,420만원, 11월 마이너스 1,000만원, 12월 마이너스 1,600만원으로 시세는 10월 대비 180만원, 11월 대비 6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8동 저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9,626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3,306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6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1,332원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유성구 학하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도안리버파크 1단지입니다. 세대수는 1124세대이고 입주는 27년 8월입니다. 24년 7월 1차로 1단지와 2단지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단지 589가구 모집에 3,447명이 접수하였으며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5.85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일부 미계약분을 선착순 분양 진행하여 완판되었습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간단히 살펴보면 84타입 최저 6억 5,432만원에서 최고 7억 4,974만원, 발코니 확장비 2,800만원입니다. 101타입 최저 8억 3,596만원에서 최고 9억 3,891만원, 발코니 확장비 3,100만원에서 3,300만원입니다. 151타입 19억 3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4,500만원입니다. 170타입 22억 2,717만원, 발코니 확장비 5천만원입니다. 중도금 대출 60%에 대해서는 후불제로 진행하여 입주 시 84타입 기준으로 이자 3천만원가량의 부담이 예상됩니다. 108동 저층 84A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6억 9,896만원, 발코니 확장비 2,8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9,696만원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유성구 복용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도안리버파크 5단지입니다. 세대수는 443세대이고 입주는 27년 8월입니다. 도안리버파크 2차 청약을 3단지와 5단지를 진행하였는데 24년 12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253가구 모집에 6,012명이 접수하여 1순위 23.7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당첨자 계약을 진행하였고 대부분 세대가 계약되었으며 일부 미계약분에 대해 청약을 진행한다고 전했습니다. 경쟁률을 감안하면 곧 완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 최저 6억 6,790만원에서 최고 7억 5,430만원, 발코니 확장비 2,800만원과 3,100만원입니다. 101타입 최저 8억 3,790만원에서 최고 9억 6,650만원, 발코니 확장비 3,100만원입니다. 120타입 최저 10억 110만원에서 최고 11억 2,970만원, 발코니 확장비 3,800만원입니다. 199타입은 27억 8,030만원, 발코니 확장비 6천만원입니다.
240타입은 37억 4,030만원, 발코니 확장비 1억 5천만원입니다. 501동 중층 101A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9억 3,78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4,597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9억 7,377만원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대흥동에 위치한 대전 르에브스 위첸 1, 2단지입니다. 세대수는 1단지 440세대, 2단지 838세대이고 입주는 27년 9월입니다. 24년 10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59타입은 1대1을 조금 넘는 수준의 경쟁률이었지만 84타입 이상은 준수한 경쟁률을 보이고 일부 미계약 세대를 선착순 분양으로 완판되었습니다. 현재는 59타입만 일부 남아있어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1, 2단지 모집 공고를 살펴보면 59타입은 최저 4억 300만원에서 최고 4억 2,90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 1,800만원입니다. 84타입은 최저 5억 3,900만원에서 최고 5억 8,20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300만원과 2,400만원입니다. 110타입은 최저 7억 3,300만원에서 최고 7억 6,400만원까지이고 발코니 확장비 2,700만원입니다. 102동 중층 59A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2,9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3,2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5,640만원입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유성구 용계동에 위치한 도안 푸르지오 디아델입니다. 세대수는 29블럭 772세대, 31블럭 742세대이고 입주는 27년 9월입니다. 24년 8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29블럭은 408가구 모집에 무려 12,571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30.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31블럭은 390가구 모집에 1만 1,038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28.3대 1을 기록하면서 29블럭과 31블럭 모두 무난하게 완판되었습니다. 분양가는 기준층 기준으로 59타입은 5억 3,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860만원입니다. 84타입은 7억 4천만원대, 발코니 확장비 2,290만원에서 2,670만원입니다. 106타입은 9억 6천만원대, 발코니 확장비 2,430만원에서 2,780만원입니다. 124타입은 10억 8천만원대, 발코니 확장비 2,400만원입니다. 145타입은 12억 5천만원대이며 발코니 확장비 3,090만원입니다. 215 펜트하우스 매물은 32억 원의 분양가에 발코니 확장비 4,160만원입니다.
도안신도시의 대단지들의 인기를 상당했습니다. 현재 29블럭 매물은 분양가 그대로의 매물들도 다수 나와 있습니다. 현재 31블럭 또한 분양가 그대로의 매물도 나와 있습니다. 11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유성구 학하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도안리버파크 2단지입니다. 세대수는 1437세대이고 입주는 27년 9월입니다. 24년 7월 1단지와 함께 진행한 일반 분양에서 959가구 모집에 2,809명이 접수하여 2.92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1단지보다 경쟁률이 낮기는 했지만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완판되었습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 최저 6억 4,647만원에서 최고 7억 3,789만원, 발코니 확장비 2,800만원에서 3,100만원입니다. 101타입 최저 8억 2,074만원에서 최고 9억 5,476만원, 발코니 확장비 3,100만원입니다. 180타입 24억 1,060만원, 발코니 확장비 5,500만원입니다. 240타입 35억 763만원, 발코니 확장비 1억 5천만원입니다. 중도금 대출 60%에 대해서는 후불제로 진행하여 입주 시 84타입 기준으로 이자 3천만원가량의 부담이 예상됩니다. 프리미엄은 10월 마이너스 3천만원, 11월 마이너스 4천만원, 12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10월 대비 1천만원 하락, 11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211동 중층 84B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7억 3,338만원, 발코니 확장비 2,800만원, 옵션 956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3,094만원입니다. 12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괴정동에 위치한 둔산 엘리프 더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864세대이고 입주는 27년 10월입니다. KT대전 인재개발원 부지에 둔산 엘리프 더 센트럴이 지어지게 되었습니다. 24년 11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749가구를 모집하였는데 1,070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1.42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상대적으로 낮은 경쟁률로 현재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 최저 5억 5,800만원에서 최고 6억 3,480만원, 발코니 확장비 2천만원에서 2,330만원입니다. 99타입은 최저 6억 6,150만원에서 최고 7억 3,340만원, 발코니 확장비 2,470만원입니다. 116타입은 최저 7억 8,940만원에서 최고 8억 7,520만원, 발코니 확장비 3,020만원입니다. 145타입은 최저 9억 8,330만원에서 최고 10억 9,020만원, 발코니 확장비 3,740만원입니다.
102동 8층 84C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9,440만원, 발코니 확장비 2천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1,340만원입니다. 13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천동에 위치한 대전 롯데캐슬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952세대이고 입주는 27년 11월입니다. 25년 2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342가구 모집에 225명이 접수하여 74타입을 제외하고 전체 미달로 미분양으로 남아있습니다. 현재 선착순 분양 중인데 특별한 혜택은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59타입은 최저 3억 7,860만원에서 최고 4억 1,260만원까지, 발코니 확장비는 1,400만원과 1,530만원입니다. 74타입은 6층 이상만 일반 분양으로 나왔는데 모두 5억 2,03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2천만원입니다. 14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문화동에 위치한 대전문화공원 수자인입니다. 세대수는 1639세대이고 입주는 27년 11월입니다. 25년 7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504가구 모집에 45명만 접수하였습니다. 0.1대1 수준의 처참한 경쟁률을 보이며 현재까지 미분양으로 남아있으며 선착순 분양입니다. 현재 미분양 물량에 대해서 계약 축하금 1,500만원을 지급하는 혜택을 제공 중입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은 최저 5억 310만원에서 최고 5억 4,120만원까지, 발코니 확장비 2,530만원입니다. 126타입은 최저 7억 8,525만원에서 최고 8억 4,429만원까지, 발코니 확장비 3,736만원입니다. 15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유성구 학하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도안리버파크 3단지입니다. 세대수는 1639세대이고 입주는 27년 12월입니다. 도안리버파크 2차 청약을 3단지와 5단지를 진행하였는데 24년 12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955가구 모집에 7,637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7.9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 최저 6억 4,940만원에서 최고 7억 6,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800만원에서 3,100만원입니다. 101타입 최저 8억 2,770만원에서 최고 9억 4,150만원, 발코니 확장비 3,100만원에서 3,300만원입니다. 170타입 분양가 23억 9,040만원, 발코니 확장비 5천만원입니다. 304동 1층 84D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6억 4,940만원, 발코니 확장비 2,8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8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5,940만원입니다. 이상 대전광역시의 2027년 입주 아파트 15곳을 살펴보았습니다.
역대급 공급이 쏟아지는 대전광역시의 27년입니다. 그나마 상대적으로 도안신도시는 실수요 목적의 청약자가 많은 편이라 리스크는 적었지만 다른 곳의 경우 미분양으로 남아있기도 하고 벌써부터 수천만 원을 포기하면서 매물을 던지는 곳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과잉 공급이 쏟아지는 지방은 전세가의 시세가 받쳐주기 어렵기 때문에 매매가의 상승이 약해질 수밖에 없으며 분위기가 좋지 않으면 매수자를 찾지 못한 원분양자가 마피를 감수하면서 매물을 던지는 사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급 폭탄의 선례가 바로 대구광역시라 할 수 있겠습니다. 대구는 현재까지도 분양가보다 1억 원 이상 포기하는 매물들이 있는 단지가 20곳에 이를 정도로 과잉 공급으로 아파트 시장은 폭탄을 맞았습니다. 이처럼 과잉 공급이 한 도시의 경제를 흔들 만큼 파급력이 있기 때문에 현재 경쟁률이 높다는 이유로 쉽게 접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과잉 공급이 있는 지방은 언제나 조심해야겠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전국의 부동산 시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전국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는 유익하고 필요한 부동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